네, 에, 앞으로 어, 이루시고 어, 곧 행사. 네, 에, 지금부터 어, 우리 사십여 년의 역사를 지켜온 선배님들의 에, 마음을 담아 전국 방송통신고등학교 어, 개회를 선언하는데 십칠 대 조창수 회장님으로부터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단법인 전국방송고 총동문회 제십칠 대 회장 취임식을 개최를 선언합니다.
제십칠 대 조창수 회장님으로부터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우리 십칠 대 방-, 전국 방송고 총동문회에 축하해 주기 위해서 멀리서 참석해 주시고, 더군다나 우리 그 동문회도 아니지만 우리 앞길을 이끌어주고 밝혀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대전시 교육감으로 계신 설동욱 배나래 교수님, 예. 삼육대 교수님 최광진 교수님을 소개해드립니다. 김영옥 씨를 소개해드립니다. 팔 대 회장이신 이재필 고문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사 대 유원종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십육 대 황규철 회장님 소개해드립니다. 그 역사의 증인 우리 고문님 강의석 고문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전국연합 제이십팔 대 회장을 역임하신 이종호 씨가 오늘 기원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예. 그러면, 어, 이것으로 내빈 인사 마치겠습니다. 차후에 오시는 분은 기회가 가면 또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려운 시기에 우리 동문회를 이끌어주신 십육 대 황규철 회장님의 이임사가 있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십육 대 회장을 맡았던 황규철입니다.
네, 존경하는 전국 방송통신고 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대 회장님과 고문님 그리고 내 귀빈 여러분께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동문 여러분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지난 한 해는 유난히도 우여곡절도 많았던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애경사도 많았고 때로는 회원간 임원간 불미, 불미스러운 일도 좀 있, 있었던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하계경연대도도 시행착오로 인해 발생하, 발생했던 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임원진과 회원님들의 하고자 하는 의욕이 충분하였기에 이 모든 난관을 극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더욱더 굳건히 새로 선출된 조창수 십칠 대 회장님께서 탁월한 리더십과 오랜 경험으로 더 잘 해나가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잘할 수 있도록 뒤에서 조언을 아끼지 않을 겁니다. 전국 방송통신고 총동문회는 선배님들이 있었기에 후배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쪽에서도 창립을 해가지고 어, 활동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면서 후배들한테는 대우를 받으려 하는 조직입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굴러가는 유리병에 불과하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제 임기 동안 같이 협력하고자 노력을 많이 기울여 왔었습니다만 하나로 뭉치는 역할은 실패를 봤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모아 슬기롭게 난관을 헤쳐나갑시다. 끝으로 많은 회원들 간에도 지역의 일꾼이 되고자 출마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모든 회원님들이 승리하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그리 돼야 우리 동문의 의상이 드높여집니다. 앞으로 희망이 보일 걸로 저는 믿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사단법인 전국방송통신고 총동문회 십육 대 회장 황규철.
다음에는 총동문회 기 전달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오늘 십칠 대 취임하시는 조창수 회장님으로부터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십칠 대 사단법인 전국방송통신고등학교 총동문회장 조창수 여러분 앞에 인사 올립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름다운 오월 전국방송통신고등학교 아름다운 사람들과의 만남인 총동문회 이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과 동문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작년 한 해 전국방송통신고등학교 총동문회를 이끌어 주신 십육 대 황규철 전 동문회장님과 고모님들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사월에 첫 문을 연 방송통신고등학교는 전국에서 경제적 여건 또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고등학교에 진학하지 못한 성인들에게 고등학교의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자 설립된 교육기관으로 사십오 년의 역사를 자랑합니다. 전국방송통신고등학교 총동문회는 선후배 간의 끈끈한 정으로 어느 고등학교 동문보다 응집력이 강하며 타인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동문님들의 학업정신과 지금도 전국에서 학업에 열중하고 신념을 불태우고 계신 후배님들을 뵈면서 방송통신고등학교의 무한한 가능성과 도전을 보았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을 동문님과 후배님 여러분을 통해 배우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각계각층에서 사회적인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계신 동문님들의 열정적, 열정적인 모습을 보며 존경심을 느낍니다.
우리 동문님들은 졸업을 하신 후에도 힘을 모아 후배님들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으며 지역사회 평안을 위해서도 봉사를 아끼지 않는 모습에 무한한 경의를 표합니다. 저는 전국 방송통신고등학교의 총동문회 십칠 대, 십칠 대 회장으로서 취임하면서 앞으로도 전국 방송통신고등학교는 더욱더 모범적인 고등교육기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해 보고자 합니다. 또한 저와 함께 올해 총동문회를 이끌어 나가게 될 고문님, 이하 운영진 여러분들과 함께 전국 방송통신고등학교의 동문활동을 저변 확대와 굳건한 총동문회를 만들기 위해 힘을 합친다 맹세를 했습니다. 든든한 선배가 있어야 멋진 후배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참석해 주신 내빈과 동문 여러분들, 여러 사정으로 참석은 못하였지만 힘을 보태주시는 전국에 계신 동문 여러분의 앞날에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들이 꽃다발 증정, 자, 십육 대 황규철 회장님도 나오시죠? 네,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네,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설동욱 대전시 교육감님으로부터 어, 축사, 간단한, 어, 여기까지 오셨는데 그래도 축사 한 말씀 해주셔야죠.
사실 여섯 시 삼십 분에 좀, 어, 행사가 하나 있어서 가려고 했더니 <laughs> 우리 축사 말씀드릴 기회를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에, 우리, 어, 전국 방송통신대학교 오늘 회장 이취임식을 우리 대전 교육가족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우리, 어, 후배 사랑, 모교 사랑으로서 우리 학생들, 후배들한테 장학금도 주시고 다양한 후원 사업도 해주시고 방송통신고등학교의 발전을 위해서 힘써주신 이 자리에 모이신 또 참석 못하셨지만 전국의 방송통신고등학교 동문 여러분께 교육 가족으로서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총동창회 동문회 이끌기가 저도 고등학교 동문회장을 한번 해봤는데 제일 힘든 게 동문회장이었습니다. 근데 모든 면에서 동문회를 잘 이끌어주시고 이임하신 우리 황규철 총동문회장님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전국 방송통신고등학교를 새롭게 또 이끌어 가실 우리 조창수 총동문회장님께 축하를 드립니다. 정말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전 고향이 예산 아주 시골입니다. 산만 있는 데인데 그때 사정을 잘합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그 당시에 육십 년대 때 가정 형편이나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그 학업에 대한 것을 본의 아니게 뭐 동생도 가르치고 또 가정 여러 가지 형편 때문에 학업을 중단하셨다가 우리 학구에 아주 열터, 열정이 있으셔서 다시 한국 방송통신고등학교를 졸업하시고 지금 현재 지금까지도 사회 각계각층에서 사회 국가 발전에서 이렇게 많이 노력해 오시고 어, 방송통신고등학교 명예도 빛내주셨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정말 여러분들은 훌륭하고 저희 후배들이 전국에 있는 우리 학생들이 여러분의 학구에 대한 이런 것을 본받아야 할 그런 시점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취임하시는 우리 조창수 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그동안 수고하신 임원님들 다 계신데요. 같이 서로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동문님들 협력하셔서 우리 후배들이 더 나은 환경 속에서 용기, 희망을 가지고 공부할 수 있도록 하고 우리 한국 전국 방송통신고등학교와 우리 전국 방송통신단의 총동문회를 함께 발전시켜 주시기를 이렇게 교육가족으로서 부탁 말씀을 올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회장 이취임식을 축하드리며 두 분께 감사와 축하 말씀을 드리고 우리 전국 방송통신고등학교와 우리 무궁한 발전과 우리 동문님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에, 본회 에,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그리고 그 물박사님이라고 <laughs> 자칭하시는 우리 한상관 고문님을 모시겠습니다. 축사를 듣겠습니다.
받은 한상관입니다. 우리 동문님들 보고 내빈들 보시니까 참 가슴이 벌렁벌렁 참 뛰는군요. 제가 벌써 졸업한 지가 이십여 년이 넘은데 참 이렇게 우리 십칠 대까지 회장님의 대가 이어지는 걸 보니까 너무 감개가 무량합니다. 제가 입학할 때 저는 터득했습니다. 바로 공부를 통하지 않으면은 세계 어느 나라가 아니라 한국뿐이 아니라 세계 어느 나라도 성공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노가다 일을 하면서도 그래, 나는 해야 되겠다. 하루에 세 갑도 넘게 피던 담배를 뚝 끊고 한 지가 벌써 이십여 년이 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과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배나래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전국의 여자 고등학교, 남자 고등학교, 요즘에 또 특목고라고 해서 또 있죠. 그 고등학교보다 훨씬 더 좋은 정말 세계적인, 우리 요즘에 사 차 산업, 사 차 산업 하는데 사 차 산업을 이끄는 그런 고등학교가 되기를 진심으로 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무한한 가능성과 여러분의 무한한 에너지를 젊은 제가 오늘 여기서 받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리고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에, 저희 방송통신고등학교 사십오 년 역사의 산 증인이시고 또 정말 저도 에, 십이 학번인데요. 어, 우리 이 제가 소개하는 이분의 열정, 사랑 정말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에, 경목고 칠십육 학번 강희석 고모님을 이 자리에 모셔서 역사를 듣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저는 천구백칠십육 년, 그러니까 칠십육 년이니까 지금 사십삼 년 전에 스물일곱 살로 방통부와 인연을 맺어서 지금 사십삼 년째 어, 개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여기 처음 오신 분도 있고 몇 년 되신 분도 있지만 자기 열정을 가지고 이렇게 참석해 주신 분들 큰 인사를 드립니다.
다음에는 저희 에, 방송통신고등학교 십육 대를 에, 이끌어 오신 분들의 에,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공로패 귀하께서는 전국 방송통신고등학교 총동문회 십육 대 회장으로서 투철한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맡은 바 소임을 충실히 수행하여 총동문회 발전은 물론 동문들 간의 유대 강화에 기여한 공이 지대함으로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십구일 회장 조창수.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용은 네, 이와 같습니다.
위와 같습니다.
표창장 귀하께서는 전국 방송통신고등학교 총동문회 십육 대 고문으로서 맡은 바 역할을 충실히 해왔기에 상호간의 인화 단결을 위해 헌신하였을 뿐 아니라 총동문회 발전을 위해 노력하였기에 동문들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십구일 회장 조창수. 다음에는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어, 이 꺼져가는 대표로만, 대표로만 받으시죠. 경동 풍물 동아리 각설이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경동풍물 동아리 각사리가 총동문을 위하여 한번 흥나게 축하를 할까 합니다. 자, 우리 일 번 마누라 어디 가봤어? 놀아봅시다!
욕심 없이 살면 되지. 당신이 내 웃음도 혼자. 박수! 박수 주세요! 신나게! 신나게 박수 좀 주세요. 박수 치면 제가 좋아요. 당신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건 혼자. 하늘 땅 바람 소리 새소리 얼마나 좋으냐 내가 사는 이 세상. 아낌없이 정성 없이 주는 게 너다. 애환을 꺼내고 보면 꿈을 꾸는 건 혼자. 상상 하늘에 피어나는 꽃도 혼자. 무엇을 더 바래 욕심 없이 살면 되지. 당신이 내 웃음도 혼자. 애환을 꺼내고 보면 무엇을 더 바래, 욕심 없이 살면 되지. 당신의 웃음도 혼자.
전국 방송통신고등학교 총동문회 부회장으로 수석 부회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십구일 회장 조창수. 네, 네. 자, 회장님, 조창수 회장님, 김소 십칠 대 취임을 맞이하여. 네.
동문 여러분, 저희 혼자의 힘으로는 동문회를 끌고 갈 수 없습니다. 선배님들은 앞에서 끌어주시고 후배님들은 뒤에서 밀어주시면 제가 손발이 다 닳도록 열심히 뛰어다닐 것이니까 우리 동문님들 의상에 손상 끼치지 않고 우리 후배님들 귀감이 될 수 있는 우리 동문회를 이끌어 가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도와주십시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다 외치겠습니다. 예, 예. 예, 잔을 좀 다 채워주시고 우리 건배를 한번 하겠습니다. 예, 제가 우리는 하면 우리 동문 선후배님들은 하나다 이렇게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다! 고맙습니다. 예, 예. 방송국!